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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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킬 들어와. 그렇지 파이크 좋아. 일로와 다시. 아! 아 맞다 파이크. 아 내 킬. 다리우스 한 판 조질까? 오케이 킬 미션 다리우스로 갑니다. 가자. 점화 직공 레넥이야? 아 진짜 싫다. 아 이럴 거였으면 나도 점화 들고 하는 건데. 저거 좀 빡세겠는데? 다리우스면 킬당 200개라고요? 미쳤다 씨발. 이건 못 참는다. 이 판 존나 대마인드로 한다. 갑시다 빈센트 형님. 아 맞다, 빈센트 형님이 다리우스 좋아하시는 분이었지? 갑시다. 아야 제발 레넥톤 킬만. 오케이. 아니 뭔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요런 골 당하냐. 인베 당한 거 살짝 아까운데? 레넥톤 일로 안 올라나? 일로 한번 와줘서 딜교 좀 당해줬으면 좋겠는데. 까비 1레벨의 재미는 살짝 못 보고. 자 초반 딜교는 한번 살짝 시도할만하죠? 뼈방패 빼주고. 오케이.
빈틈을 보이다니.
자 나만 뼈방패 있는 상태에서 한번 살짝 이거 딜교하면 좋죠 이거? 아 1레벨 W 찍었구나 얘가. 아, 왠지 Q를 안 쓰더라. 1렙 W 확인.
인간을 나약하고 멍청하게 만들 뿐.
자 이소카타리나는 뭐냐? 초반 딜교 not bad.
왕을 위한 희생.
아이고 우리 mid bad. 뭐 인장 하나 차이로 진 거 같진 않은데? <laughs> 아니 신드라 존나 웃긴 게 인장ping 존나 찍는데 뭔가 인장 하나 차이로 진 거 같진 않아 체력 상태가. 아니 <laughs> 개웃기네. 그래 그럴 수 있어. 아 이거 근데 레넥톤 점화 있어가지고 한방 조심해야 되거든요.
진정한 영웅은
분노 쌓여있을 때. 나이스 렌가 good. 아 이거 스마트키 안 돼있네?
어디로 도망갈 거야?
오케이 딜교 not bad. 스마트키 해놓고.
사자 소굴에서 학살을
야 이거 싸울 때 스마트키 안 돼있는 거 확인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다이브 된다고? 아야 두 대 맞았다 이거. 아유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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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어이 말도 안돼 이 다이브는. 안돼 안돼 안돼.
네 안에 야수를 붙잡아라. 그리고 그 야수가 되어라.
아 근데 이거 포탑 두 대 받은 거 좀 오반데? 오 nice bottom. 이거를 두 대를 맞네.
자, 미드 잘 살았고,
혼돈을 껴안으리라.
이거 일단 살짝 프리징 걸어야죠. 체력 상황이 살짝 안 좋구만 내가 이게.
네 선택의 대가다. 싸우는 것도 자유, 죽이는 것도 자유지.
집을 한번 갔다 와서 이거 6렙 때 쇼 봐야겠다. 완전 이기려면. 초반 살짝 빡세네. 여기 한 마스터? 다이아 마스터 될 거예요 여기 티어가.
내 손으로 왕에게 죽음을 선사하지.
뱀? 요 렝가 개고수. 방금 렝가 보신 분? 존나 고수인데? 나만 안 죽으면 돼. 아, 킬 까비! 아, 킬당 200개인데.
내가 나아가는 길에 재물이 되어
그래, 킬 따준 것만으로도 감사하자.
저들을 물어뜯어라.
라인전 쉽게 풀린다 그나마. 아, 근데 킬 먹었으면 대박이었는데 이거 존나 아깝다.
먹잇감의 냄새군. 전쟁이 다가온다.
자,
아름다운
이게 항상 킬미션 이런 게 걸리면 뭔가 이런 걸 못 먹더라고. 좋아, 오히려 좋아. 곡괭이 샀네. 살짝 2판 킬미션이니까 선신발 가자.
모든 걸 다시
선신발로 살짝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이거 점화 있어가지고. 야, 근데 미드 렙차 왜 이러냐? 미드 2렙차 나네? 뭐 미드가 큰일 났는데? 뭐야? 이게 레넥톤 같은 거 다리우스로 상대할 때 오히려 강철 채찍 이런 거 사버리면 오히려 죽을 수가 있어요.
방해하지 못하도록
이게 점화까지 있어가지고 단단하게 가야 돼 다리우스는. 어진간한 챔피언이면 솔직히 딜탱 가겠는데 레넥은 좀 변수 있어.
제국의 종말을 똑똑히 보아라.
자, 상대 닉네임 보니까 이 사람도 유튜버인가 보네. 세그달? 레넥톤이 포션 없이 하는 거라 이거 포션 딜교 한번 살짝 해주면 좋거든요, 까불 때. 아니면 차라리 전령까지 존버하는 게 나을 수도. 어이구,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bottom. 아니
압도적인 힘으로
저거 조진 거 같은데? 까비.
지혜는 피.
자, 레넥 분노 없을 때 살짝 딜견 봐야죠 이거. 카타 아래 있고.
왕을 위한 희생이다.
자, 대쉬 빠졌고.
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이거 CS 버그로 하면 끌어서 한번 딜교환 한번 살짝 볼만해요. 대쉬 없으니까 이번에. 안 나오냐? CS 버그로 안 나오냐? 잘 살아있네. 오케이. 요러면 일단 시야부터 먹어주고.
신과 왕 따위
뭐야, 벨베스 아래 있구나. 벨베스 아래인 거 저렇게 대놓고 보이면 갈 필요 없습니다. 그냥 채굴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5stack. 아, 근데 이게 채굴이 안 됐네? 자, 포션 있으니까 포션 빨로 살짝 연명해주고. 이거 점화 들고 오는 거는 살짝 괘씸한데? 자, 피흡 딱 해주면서 그렇지! 이거지! 와, 풀 쓸 것 같더라니. 이래서 닌탑을 사야 된다니까? 어? 한 방에 안 죽잖아. 이거 채찍이었으면 한 방에 뒤졌습니다 방금. 두 칸 먹는 건 오바고 딱 집 가자. Good, 아주 좋아요. 솔킬 좋았다. 아, 근데 점화 타이밍이 딱 들어오네. 존나 무섭게 이거. 트포를 갈까? 오케이. 트포 다리우스 슛. 전령싸움 들어가자 얘들아. 근데 신드라가 이제 카타 이기네? 이거 딱 이제 궁 돌 때까지 존버하고 싸우면 베스트긴 한데 라인을 일단 먼저 밀어줘야 됩니다 이거. 분노 쌓였을 때는 좀 싸우지 말고. 분노 레넥톤은 좀 세니까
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라인 받아 먹어주고.
피를 봐라.
오케이, 레벨 상태도 아주 좋아. 파이크가 올라와야 되는데 파이크가 노틸이 먼저 올라왔네 이거를. 이거 징크스도 오는 거 아니야?
피를 원해.
아, 라인이드가 한번 봐요 일단 상대 전령 칠때. 궁 돌았고 징크스 보이고. 이거 살짝 레넥톤 상거리가 내려올 때 한번 딜교환각 봐도 되겠다 이거. 여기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 레넥톤이? 아니면 라인 밀거나?
이 하찮은 폭군들은 나약하지만 그렇지 않다.
전령을 쳐라. 안 내려오네요 까비. 여기 한번 숨어있어 볼까? 우리 팀이 살짝 치고 있으면 이거 내려오거든, 그치?
유치아 키고 땡기고 5stack 쌓고. 게임 끝났어. 내일 다 5stack이야. 아, 이거 궁 초기가 안 됐다 씨발. 킵 한 번만. 그렇지! 이거지! This is Darius. 오케이. 아, 근데 궁 초기 안 된 거 살짝 아깝다 이거.
때마다 처치해
아, 5stack 개잘 쌓았는데 이거 이번에.
평화라고 했다.
아, 이거밖에 안 되네. 근데 진짜 대가리 다 찍는 거였는데 인정? 근데 확실히 이게 공격력 올려주는 템이 없다 보니까 궁딜이 좀 약하긴 하다. 5stack 쌓여도. 이거 존나 딸피로 남았어 궁이 초기화가. 아, 아깝다 이거. 다 잡는 거였는데. 내가 quadra kill 하는 거였는데 이번 턴에 존나 아깝다 이거 진짜로. 오케이. 그래도 잠깐만, 심파? 그래도 트포죠. 다리우스는 트포 올려줘야 돼요. 다리우스가 이게 공속 조금 있고 없고가 엄청 차이가 크기 때문에 트포랑 잘 어울려. 트포랑 발분. 심파는 뭔가 좀 아쉽다 가기에는. 근데 카타리나가 생각만큼 안 세네 이게. 나 살짝 카타한테 녹을 줄? 순간.
마음이 풀린 것
자, 이제부터는 대충 싸워도 이기는 구도까지 왔죠. 이거 점화 있고 없고 상관없어요. 갱패입니다 이제 다리우스가. 자, 라클 해주고. 레드 있을 때 살짝 제비 좀 보면 좋긴 한데 궁 도니까 한번 해봐. 딜교환만 살짝 봐주고. 이거 죽냐?
나의 포효는 곧
아, 까비. 점화였으면 죽었겠다.
죽음의
까비. 살짝 궁교환 했죠? 그냥 궁교환 시키고 이거 집 보내는 게 나아요. 이제 집을 안 가네.
비밀이 내가 나를
근처에 사람 있으니까. 오케이. 한 턴만 살짝 오케이 먹게 해줘.
세상을 통제한다는 건 망상일 뿐이다.
벨베스 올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이거. 야, 근데 저거 닌탑 나오니까 단단하다. 이거 레넥톤도 이걸 버티네. 다리우스 점화 좋아요. 근데 점화 좋긴 한데 점화 들었으면 일단 무조건 살짝 킬을 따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하지.
느껴
킬 무조건 따야 되니까. 자, 이거 그거 갑니다. 이코로 굼드라 갑니다. 굼드라 가서 라인 클리어 빠르게 챙긴다는 마인드.
내 안에
죽었다 파이크. 아이고, 둘 다 죽었는데 이러면? 어우, 살긴 했네 그래도. 파이크 너무 뭐 아니면 도 아니냐 저거?
근데 이제 나중에 한타 할 때 생각하면 점멸루치아가 좀 제일 안전, 그냥 무난하긴 해요 점멸루치아가.
손으로 빼앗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미드 죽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올라오는 레넥톤을 한번 조져야겠는데 여기로 올라오진 않아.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로 올라와야지 레넥톤 못 참지. 오케이.
또 하나
야, 이거 롱 소드 두 개 나오니까 딜 세다잉. 굼드라 나오면 내가 볼 때 Q 한 방에 라인 클리어 바로 될 것 같은데? 이거 긁는 순간 바로 다 클리어 되는 거 아님?
피해봐.
자, 레넥톤은 이제 잡밥입니다. 한타에서 떡상할 일만 남았다. 이 판 살짝 10kill 노릴만하다. 이 판 킬 야무지게 먹을 듯. 너무 잘 컸어요 다리우스.
끝없는 갈등이
진짜 다리우스 10판 중에 한 판 나올까 말까한 게임이야 이번 판. 아주 좋아. 흐름이가 좋아, 흐름이가.
고작 이따위로 나를 막으려 하다니.
자, 있으면 모습 안 보였나? 까비.
모든 왕은 죽는
레드 서리 한번 살짝 하러 갑시다.
죽느냐의 차이.
까비. 레드 바로 먹었네 여기서. <coughs> 카타리나? 살짝 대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안일하게 가신다 레넥톤씨. 어? 풀 뺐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안일하게 간다. 시야도 없는데. 안되지 안되지. 아, 근데 렝가가 너무 잘해주는데? 적당히 잘해라.
방해한다면 죽음.
자, 악어 궁 빠졌으니까 이번에 한번 살짝 잡을만 하자. 다리우스 이게 mana가
깡의 냄새.
끄는 게 <coughs> 50, 80, 100, 130, 궁 100.
평화란
이거 왜 안 가지 집을? 너무 괘씸한데 이거는? 잠깐만, 이거 Q 한 번 정도는 쓸만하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카타가 왔네. 이거 다 잡았다. 일로와. <laughs> 일로와 카타리나. 왜 가만히 있어?
저녁거리가 생겼어.
자, 이거 시간 끝났죠? 못 잡아요 이러면. 카타리나 잘 도망가네. 아니 레넥톤. 아니 몰락템트리 가놓고 저렇게 하는 거 좀 괘씸하지. 뭐야, 따라오는데?
마시오를 피로 물들여 주겠다.
풀 써야 되나? 야, 땡기지마 씨발. 와! 야, 방금 카타리나 땡겼으면 진짜 이거 파이크가 나 죽인 거다 방금. 와, 다행이다. 나 못 도와주는데 이거? 오, 나이스. 자, 굼들 어딨어? 오케이, 굼드라 딱 나오네요. 도방 팔아주고.
포탑을
야, 트포 굼드라 다리우스 존나 세겠다 이거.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돼요. 레네토 이제 몰락 나왔는데?
공포의 냄새를 맡을 수 있다. 왕족들이
야, 신드라 너 이거 레네, 아, 풀 빼놨구나 내가 아까. 잘못하면 원콤이야 저거. 이즈리얼 유아중기 사이드 야무지김이네. 자, 어딜 가면 킬 냄새가 날까요? 이거 킬을 먹고 싶은데 킬 냄새 나는 곳 없나? 살짝? 얘네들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노 얘네?
내가 다
라인 클리어 한번 보겠습니다. 군대 나왔을 때 Q 한방에 과연 클리어가 되는지. <laughs> 하하, 야무지긴 하다. 근접을 원콤 내지는 못하네. 그래도 근접 원콤 내면 너무 사기긴 하다.
전쟁 왕과
어? 벨베스 잡아야지 이거.
먹잇감을 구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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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킬 들어와. 어, 뭐야, 와드 걸렸구나. 그렇지, 파이크 좋아. 일로와 다시. 아! 아, 맞다, 파이크 씨발.
그 왕국을 불로 정화하리.
아, 저 궁으로 잡지 생각해보니까. 아, 내 킬 맞네. 괜히 여유있는 척했네 방금. 와, 근데 라인 클리어 존나 시원해.
학살 중입니다.
얘네 왜 서렌을 안 치냐? 누가 서렌 안 치나? 어, 킬 더 먹고 싶은데 이거 10kill 채워야 되는데 이번에. 좀 열심히 해봐라 상대팀. 렌가 그 와중에 굼드라 얼건. Wow. Top에 누구 안 오나? 지금 누가 와도 원콤 내거든요? 근데 뭐 오질 않네요 top에. 스펠 돌리고 한번 잘 싸워봐야지. 이미 1400 게임?
파괴했습니다.
아니, I'm still hungry. I'm still hungry. 난 더 먹어야 돼. 자, 벨베스 한번 보자.
나는 구원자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어디로 도망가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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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막 타치지 마라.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발. 아, 그냥 궁 쓸걸. 아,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파이크 궁 왜 이렇게 빨리 돔?
아, 그냥 궁 써야겠다 다음부터 이거. 야, 나 한 입만, 한 입만. 씨발. 아, 써렌 씨발 개오바잖아 이거는. 아, 써렌 오바잖아. 아. 와, 저 궁 두 번만 썼으면 진짜. 아, 야, 궁 두 방에 4만원이 날라갔어 씨발. 진짜 어이가 없다. 와.